성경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과 그 나머지 우리의 대적이 내가 성을 건축하여 그 퇴락한 곳을 남기지 아니하였다 함을 들었는데 내가 아직 성문에 문짝을 달지 못한 때라. 산발랏과 게셈이 내게 보내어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오노 평지 한 촌에서 서로 만나자 하니 실상은 나를 해코지함이라. 내가 곧 저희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이르기를 내가 이제 큰 역사를 하니 내려가지 못하겠노라. 어찌하여 역사를 떠나 정지하게 하고 너희에게로 내려가겠느냐 하매 저희가 네 번이나 이같이 내게 보내되 나는 여전히 대답하였더니 산발랏이 다섯 번째는 그 종자의 손에 봉하지 않은 편지를 들려 내게 보내었는데 그 글에 이르기를 이방 중에도 소문이 있고 가스무도 말하기를 내가 유다 사람들로 더불어 모반하려 하여 성을 건축한다 하나니 내가 그 말과 같이 왕이 되려 하는도다. 또 내가 선지자를 세워 예루살렘에서 너를 들어 선전하기를 유다에 왕이 있다 하게 하였으니 이 말이 왕에게 들릴지라. 그런즉 너는 이제 오라, 함께 의논하자 하였기로 내가 보내어 저에게 이르기를 너의 말한 바 이런 일은 없는 일이요 내 마음에서 지어낸 것이라 하였나니 이는 저희가 다 우리를 두렵게 하고자 하여 말하기를 저희 손이 피곤하여 역사를 정지하고 이루지 못하리라 함이라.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하였노라. 이후에 므헤다벨의 손자 들라야의 아들 스마야가 두문분출하기로 내가 그 집에 가니 저가 이르기를 저희가 너를 죽이러 올 터이니 우리가 하나님의 전으로 가서 외소 안에 있고 그 문을 닫자 저희가 필연 밤에 와서 너를 죽이리라 하기로 내가 이르기를 나 같은 자가 어찌 도망하며 나 같은 몸이면 누가 외소에 들어가서 생명을 보존하겠느냐. 나는 들어가지 않겠노라 하고 깨달은즉 저는 하나님의 보내신 바가 아니라 도비야와 산발랏에게 뇌물을 받고 내게 이런 예언을 함이라.
저희가 뇌물을 준 까닭은 나를 두렵게 하고 이렇게 함으로 범죄하게 하고 악한 말을 지어 나를 비방하려 함이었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도비야와 산발랏과 여선지 노아댜와 그 남은 선지자들 무릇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한 자의 소위를 기억하옵소서 하였노라. 성벽 공사가 거의 마무리 단계에 이르러 물만 달면 완성되는 순간 느헤미야의 대적들은 전략을 전면 수정했습니다. 물리적 공격으로 성벽 재건을 막는 데 실패하자 그들의 목표는 성벽이 아닌 느헤미야의 생명과 인격을 공격하는 것으로 바뀌었습니다. 산발랏과 도비야는 느헤미야를 유인하여 해치려 하는 계책을 세웠죠. 그들의 음모는 내가 중대한 일을 해야 하니 가지 못한다라는 느헤미야의 단호한 거절에 부딪혔습니다. 이 거절은 느헤미야 리더십의 핵심을 보여주죠. 하나님이 맡기신 중대한 일을 최우선 순위로 생각하는 가치가 드러난 결정적인 일이었습니다. 그는 사흘 동안만 공사를 멈추면 모든 것이 무너질 수 있음을 알았기에 그 어떤 회유나 위협에도 흔들리지 않았죠. 대적들의 공격은 더욱 교활하고 악랄해졌습니다. 그들은 느헤미야가 유다의 왕이 되려 한다는 날조된 역모설을 담은 봉인되지 않은 편지를 보냈습니다. 이 편지는 누구나 볼 수 있도록 공개되었죠. 느헤미야의 정치적 정당성과 명예에 치명적인 상처를 입히려는 심리전이었습니다. 느헤미야는 이것이 자신을 두렵게 해 공사를 중단시키려는 계략임을 간파했습니다. 그의 대응은 빠르고 정확했죠. 당신이 말한 건 사실이 아니요. 당신이 마음대로 생각하여 꾸며낸 것일 뿐이요. 라고 단호하게 선언하는 동시에 하나님, 나에게 힘을 주십시오. 라고 기도했습니다. 외부의 비난과 중상모략에 직면했을 때 그의 최우선 방어수단은 자신의 결백을 증명하려 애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안에서 사명을 완수할 힘을 얻는 것이었습니다. 치명적인 공격은 내부에서, 그것도 예언자라는 가면을 쓴 스마야를 통해 왔습니다. 스마야는 느헤미야가 암살당할 것이라는 거짓 예언을 퍼뜨리며 그에게 목숨을 구하기 위해 제사장 외에는 들어갈 수 없는 성전 안에 지성소로 피신하라고 유혹했습니다. 제사장이 아닌 느헤미야가 성소에 들어가는 죄를 짓게 해 그의 신앙적 정체성을 무너뜨리고 그에게 치욕거리를 안겨 하나님이 맡기신 일의 정당성을 훼손하려는 것이었죠.
느헤미야는 이 유혹을 하나님이 보내신 것이 아님을 깨닫고 거부했습니다. 그는 분별력 있게 자신의 인격을 보존했고 결국 하나님의 일을 지켜냈습니다. 느헤미야의 기준은 명확했습니다. 나 같은 사람이 성소에 들어갔다가는 절대로 살아나올 수 없습니다. 나는 그렇게는 못합니다. 그는 개인의 생명 보존보다 사명의 순수성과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의무를 우선했죠. 느헤미야는 세상이 요구하는 효율성이나 합리성, 심지어 생존 본능을 넘어선 거룩함에 대한 절대적인 헌신을 보여줬습니다. 그는 스마야뿐만 아니라 노아댜를 비롯한 다른 예언자들까지 산발랏에게 매수되어 자신을 위협했음을 알게 되었고, 이 모든 대적들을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에 맡기는 기도를 올려드렸습니다. 마침내 성벽 공사가 완성되자 대적들조차 이 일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것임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죠. 느헤미야의 승리는 물리적 승리를 넘어 거짓과 중상모략, 유혹이라는 영적 전쟁에서 도덕적 고결성을 지켜낸 승리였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사명을 완수하려 할 때 마을로 내려가라는 유혹, 즉 중대한 일을 포기하고 개인의 안위와 평판 관리에 몰두하라는 유혹에 시달립니다. 우리도 느헤미야처럼 사명의 거룩한 무게를 인식하고 타협 없이 오직 하나님의 힘을 구하며 우리의 일을 계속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생명의 위협과 명예가 훼손될 상황 속에서도 사명의 거룩함을 지키고 오직 주님께 힘을 얻어 큰 역사를 완수하게 하소서. 아멘. 지금까지 묵상에 함께하는 교회 홍정환 목사, 내레이션 성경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